눈발이 흩날리는 겨울밤, 용화산 자락에 얼굴이 새하얀 여자 하나가 들어서고 있었다. 병원 중환자실을 뛰쳐나온 여자는 용화산 밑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며 연신 같은 말을 중얼거렸다.
반드시 복수하겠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주를 내리고 말 거야.
여자는 뭔가를 찾는 듯 끊임없이 눈을 희번덕거리며 주위를 살폈다.
아, 저기다.
그녀의 눈에 불빛 하나가 들어왔다. 여자는 긴 머리를 휘날리며 불빛을 향해 달려갔다. 가까이 갈수록 불빛은 점점 화려해졌다. 그녀의 발이 멈춘 곳은 저승사자도 함부로 접근하지 못한다는 귀신들만의 세상, 귀신장터였다.
저기 살아있는 사람한테 저주를 내릴 수 있는 물건을 찾고 있어요. 저기요.
이제 막 귀신장터에 들어선 유미는 장터를 오가는 귀신들을 붙잡고 다짜고짜 물었다. 장터 초입에서 잡화점을 하는 두성 귀신 또한 그녀에게 팔이 잡혔다.
저주 거는 물건 있어요? 산 사람에게 복수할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유미의 난데없는 말에 잡화점 주인 귀신 두성은 주춤하며 물러섰다.
여긴 그런 물건 없어요. 귀신장터에서는 이승을 떠도는 귀신들이 저승사자나 악귀의 눈을 피할 수 있게 하는 물건만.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유미의 얼굴이 매섭게 변하자 깜짝 놀란 두성은 한 걸음 더 물러서며 말을 이었다.
저주와 관련된 물건이 있긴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귀신을 상대로만 사용 가능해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인간한테는 소용이 없다고요.
두성의 말에 유미의 얼굴에 좌절의 빛이 어렸다. 그녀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던 두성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보아하니 신참내기 귀신은 아닌 것 같은데. 맞죠?
유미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곤 도망치듯 자리를 피했다. 장터 깊숙이까지 들어간 유미는 또다시 귀신들을 붙잡고 애원했다. 하지만 물건을 파는 귀신들도 손님 귀신들도 모두 슬금슬금 피하기만 할 뿐 아무도 그녀를 상대해주지 않았다. 유미는 점점 이성을 잃어갔고 그녀의 외침은 발악으로 바뀌었다.
저주의 물건 어딨어? 인간에게 복수할 물건을 어서 내놓으라고!
유미가 난동 수준으로 장터를 헤집고 다니자 귀신 장터의 터줏대감이자 치안을 담당하는 엿장수 귀신이 그녀에게 다가왔다. 오랜 기간 장터를 지켜온 그는 규칙을 어기는 귀신이나 악귀를 쫓아내는 일을 담당하고 있었다.
계속 난동을 부리면 쫓아내겠다. 귀신 장터물을 흐리고 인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는 귀신은 이곳에 발을 들일 자격이 없어.
커다란 덩치에 험상궂은 외모를 가진 엿장수 귀신은 시커먼 역가위를 차락차락 흔들며 경고했다. 그의 위협적인 모습에 유미는 그만 딱 몸이 굳고 말았다.
어?
유미가 입도 뻥끗 못하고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 엿장수 귀신이 유심히 그녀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호, 자네는 원귀가 아니로군. 원귀는 검은 빛을 띠는데 자네는 오히려 수호령에 가까운 하얀 빛을 내고 있잖아.
엿장수 귀신의 날카롭던 눈빛이 한층 부드러워졌다. 유미는 겁에 질린 얼굴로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다.
도와주세요. 전 동생의 복수를 해야 해요. 그러니까 제발 저주의 물건을 주세요.
그녀가 떨리는 입을 달싹거리며 말을 내뱉자 엿장수 귀신이 나직이 물었다.
왜 그런 물건을 찾는 거지? 자네는 누구한테 해를 끼칠 귀신으로는 안 보이는데.
그의 누그러진 말투에 유미는 갑자기 울음을 쏟아내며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다. 어린 시절 갑작스런 사고로 부모님을 여인 유미는 동생 혜미와 함께 보육원에 들어가게 되었다. 두렵고 낯선 환경이었지만 유미와 혜미는 서로에게 마음을 의지하며 꿋꿋하게 살아갔고 차츰 보육원 생활에 적응을 해나갔다. 그러던 어느 날 유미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뺑소니 차에 치여 허망하게 죽음을 맞았다.
당시 유미의 나이는 15, 동생 혜미는 고작 10살이었다. 유미의 장례식에서 혜미는 언니의 영정사진을 끌어안고 비명을 지르듯 울어댔다. 죽음을 받아들이기에 너무도 어린 나이였던 혜미는 지쳐 잠이 들 때까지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그 모습을 보고 도저히 저승길에 오를 수 없었던 유미는 저승사자의 눈을 피해 이승에 남아 혜미 주변을 맴돌았다. 귀신인 그녀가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었지만 혜미가 자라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자 위안이었다. 그렇게 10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고 어느덧 혜미는 20살이 되었다. 성년이 된 혜미는 보육원을 나와 독립을 했고 직장을 구해 혼자만의 생활을 시작했다.
아, 드디어 나만의 공간을 갖게 됐다. <laughs>
허름한 옥탑방이었지만 혜미는 부푼 꿈을 안고 새로운 삶을 꾸려나갔다. 갓 입사한 회사에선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고 미래를 위해 차곡차곡 저축도 했다.
<laughs> 우리 혜미가 나 없어도 잘 지내는구나. 이제 저승길에 올라도 걱정이 없겠어.
안심을 한 유미가 이승을 떠날 마음을 먹고 있는 중 혜미에게 사건이 터졌다. 첫눈이 내리던 겨울밤 혜미의 옥탑방에 괴한이 침입했다. 괴한의 정체는 혜미를 쫓아다니던 회사 선배 동현이었다. 계속된 고백에도 혜미가 반복해서 거절하자 동현은 술을 잔뜩 먹고 옥탑방에 들이닥쳐 그녀에게 해코지를 하고 말았다. 유미는 혜미가 끔찍한 일을 겪는 과정을 모두 지켜봤지만 그저 혼자 소리만 지를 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같은 귀신이라도 원기같이 사악한 귀신은 인간을 상대로 싸우는 게 가능했지만 10년간 동생을 지켜보기만 했던 유미는 아무런 힘도 갖추지 못한 상태였다. 결국 동현은 혜미를 의식불명 상태에 이르게 하고 도망을 쳤고 혜미는 뒤늦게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향했다. 이후 동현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일상으로 돌아갔고 경찰은 범인의 윤곽조차 잡지 못했다. 유미는 의식불명인 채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혜미의 옆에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다 우연히 병원을 떠도는 귀신에게 귀신장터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병원을 뛰쳐나온 유미는 한걸음에 귀신장터로 달려왔다.
혜미를 그렇게 만든 사람에게 꼭 복수를 할 거예요. 시간이 없어요. 이러다 혜미가 저 같은 신세가 돼버리면.
유미는 입술을 부르르 떨며 말을 마쳤다. 잠자코 이야기를 듣고 있던 엿장수 귀신은 꺼질 듯 한숨을 내쉬었다.
하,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인간을 상대로 한 복수가 그리 쉬운 게 아니야.
엿장수 귀신은 유미의 등 뒤에서 밝게 빛나는 하얀 빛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런데 자네는 얼마 후면 수호령이 될 영혼 아닌가? 듣기로 10년간 선한 마음으로 인간을 지켜준 영혼은 수호령으로 승격할 기회가 생긴다던데. 자네 등 뒤의 빛을 봐서는 10년을 거의 채운 것 같은데.
그랬다. 의미 없이 이승을 떠도는 잡귀나 복수를 위해 이승에 머무는 원귀 또는 누군가를 해할 목적으로 인간 세상에 남아있는 악귀와는 달리 수호령은 이승에서의 활동이 합법적으로 보장된 혼령이었다. 그들은 저승부의 임명하에 인간 세상에 머물며 사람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었다. 하지만 정작 유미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오로지 혜미의 주변만 맴돌았으니 저승계의 규칙을 알 턱이 없었다.
전 수호령이고 뭐고 관심 없어요. 동생 복수만 할 수 있으면 악귀가 되어도 상관없다고요.
엿장수 귀신은 무겁게 고개를 끄덕이고 툭 내뱉었다.
정 그러면 저승의 규칙에 위배되지 않는 방법이 한 가지 있긴 한데.
그의 말에 유미의 눈이 반짝 빛났다.
그게 뭐예요? 제발 말씀해 주세요.
그게 좀 힘든 일이라.
엿장수 귀신은 쉽사리 입을 떼지 못했다. 하지만 유미의 간절한 눈빛에 결국 비법을 알려주고 말았다. 유미가 눈발이 흩날리는 동남시 거리를 정신없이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엿장수 귀신에게 받은 자그마한 족자 하나가 들려 있었다.
절대 섣불리 열면 안 돼. 반드시 그 순간에 족자를 펼쳐. 잘못했다간 자네가 그것의 먹이가 되고 말아. 명심해.
유미는 엿장수 귀신의 경고를 머릿속에서 되뇌며 혜미를 그렇게 만든 범인 동현의 집으로 향했다. 눈발은 점점 거세졌고 거리는 온통 눈으로 뒤덮였다. 눈발을 헤치며 단숨에 그의 빌라에 도착한 유미는 그가 혼자 사는 3층 방에 불이 켜진 걸 확인하고 계단을 올랐다. 긴장으로 온몸이 떨렸지만 그녀는 발끝에 힘을 주며 터덕터덕 3층까지 올라갔다. 드디어 그의 집 현관 앞. 유미는 크게 심호흡을 한 후 스르륵 문을 통과해 집 안으로 들어갔다. 거실에 들어서자마자 유미의 몸은 딱딱하게 굳어버렸다. 혜미를 사지로 몰아넣은 동현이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소파에 드러누워 TV를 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순간 유미의 머리가 빳빳하게 치솟고 눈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안 돼. 마음을 다스려야 해. 분노하면 안 돼.
유미는 분노의 마음을 가라앉히려 노력했다. 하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다. 혜미를 그렇게 만든 범인을 눈앞에 마주하자 평정을 찾기가 어려웠다. 유미의 머리에 다시 엿장수 귀신의 말이 떠올랐다.
이 족자는 저승사자들이 강력한 원귀나 악귀를 상대할 때 마지막 수단으로 쓰던 거야. 이 족자를 펼치면 지옥우리에 갇혀있는 저승괴수가 튀어나와 상대를 먹어치운다고 들었어. 문제는 이 괴수가 인간이든 귀신이든 가장 악한 마음을 가진 녀석을 잡아먹는다는 거야. 만약 자네가 동생에 대한 원한에 사무쳐 분노의 마음을 품는다면 자네가 먹힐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도 이걸 쓰겠나?
엿장수 귀신의 설명에 의하면 저승괴수는 한때 이승을 떠돌며 닥치는 대로 인간과 귀신을 잡아먹던 악귀였다. 그 엄청난 괴력과 식탐에 저승부도 골치를 썩고 있었는데 한 저승차사가 치열한 접전 끝에 녀석을 족자 안에 가두어 지옥으로 끌고 갔다. 족자는 그 저승괴수를 이승으로 불러들이는 통로였다.
아, 내가 정말 해낼 수 있을까?
유미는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고는 거실 안 상황을 살폈다. 동현은 너무나도 태평한 얼굴로 TV를 보며 낄낄대고 있었다.
<laughs> 왜 이렇게 재밌냐? <laughs>
유미는 마음을 다스리려 애썼지만 더욱 거세진 분노에 머리카락이 천장까지 솟구쳤다. 이 상태로는 족자를 펼칠 수도 그렇다고 달리 할 수 있는 것도 없었다. 그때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언니.
소리뿐이 아니었다. 유미의 부릅뜬 눈 위로 작고 여린 손이 감싸듯 포개졌다. 분명 혜미의 목소리, 혜미의 손이었다. 유미는 그 여린 손이 이끄는 대로 지그시 눈을 감았다. 그러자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영화처럼 눈앞에 펼쳐졌다. 보육원 뒷곁에서 혜미와 호호 손을 녹이며 붕어빵을 나눠 먹던 기억. 크리스마스 자선 공연을 보며 자지러지게 웃던 해맑은 혜미의 모습. 유미의 품에 안겨 잠이 들던 혜미의 평온한 얼굴. 너무나도 그리운 기억들이 끝없이 눈앞을 스쳐갔다. 그립고 행복한 기억에 빠져있는 사이 TV를 보고 있던 동현이 문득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하, 그때 완전히 끝내버렸어야 하는데. 설마 깨어나는 일은 없겠지? 만약 깨어나면 어쩌지? <laughs> 어쩌긴 다시 없애버리면 되지. <laughs>
그가 사악하기 그지없는 말을 내뱉은 순간 유미의 손이 툭 내려앉는가 싶더니 스르륵 족자가 풀렸다. 음울한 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짐과 동시에 갑자기 뿌연 모래바람이 몰아치더니 족자에서 거대한 입이 튀어나왔다. 커다란 입안에는 가늘고 뾰족한 이빨이 촘촘하게 박혀있고 붉은 혀가 길게 늘어져 있었다. 저승괴수였다. 흉측한 형상의 저승괴수는 촉수처럼 혀를 날름거리더니 순식간에 동현의 머리통을 집어삼키고 몸통까지 단숨에 먹어치웠다. 단체로 동현을 잡아먹은 저승괴수는 모래바람과 함께 다시 족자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귀신장터로 돌아온 유미는 엿장수 귀신에게 족자를 돌려주었다.
무사히 돌아왔구만.
유미는 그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섰다. 장터를 빠져나가는 유미의 뒷모습을 보며 엿장수 귀신이 나직이 읊조렸다.
저승괴수는 잡아간 먹이를 뱉어내고 다시 잡아먹기를 끝없이 반복한다고 하던데 누군지 몰라도 끔찍한 최후를 맞이했구만. <laughs>
병원 중환자실로 돌아온 유미는 병상에 누워있는 혜미를 내려다보며 속삭이듯 말했다.
혜미 너였지. 아까 내 눈을 감겨준 거 너 맞지?
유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넘쳤다.
난 내가 널 지켜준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혜미 너도 날 지켜주고 있었구나. 그걸 이제야 깨닫다니. 언니 참 바보 같지? 고맙다, 혜미야.
유미는 혜미의 얼굴을 다정히 쓰다듬었다. 그때 유미의 몸에서 눈부시도록 하얀 빛이 퍼져나와 혜미의 병상을 가득 메웠다. 세상에 존재하는 빛과는 전혀 다른 투명하면서도 새하얀 빛이 주위를 감싸자 혜미의 몸에 연결된 기계에서 요란한 소리가 나고 기계장치가 요동치기 시작했다. 놀란 의료진들이 다급히 혜미에게 달려와 응급처치를 하는 순간 까딱 혜미의 손가락이 움직였다.
어? 환자가 움직였어요. 의식이 돌아오고 있어요.
며칠 후 혜미는 혼자 움직이는 게 가능할 만큼 회복되었다. 당분간 병원 신세를 져야 했지만 의식은 완전히 돌아왔다. 혜미는 병실 창으로 들어오는 따뜻한 겨울 햇살을 받으며 생각에 잠겼다.
그때 봤던 그 하얀 빛은 뭐였을까? 날 감싸던 눈부신 빛, 그리고 내 옆에 있던 하얀 빛의 형상. 혹시 수호신인가?
혜미는 그 하얀 빛의 존재가 수호령이 된 유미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이제 저승부 공식 수호령이 된 유미는 언제까지나 혜미 곁에 머물며 그녀를 지켜줄 것이다.